언제나 충실하게, 언제나 전진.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실전 작전에 투입되는 미국 해병대 출신의 최정예 엘리트 특수부대 레이더 연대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미국의 명성 높은 해병대에서 선발되어 더 강력하게 조직된 특수부대이자 300회가 넘는 파병작전으로 엄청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 레이더 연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 해병대의 역사는 정말 오래됐습니다. 해병대의 가장 조상부대인 대륙해병대는 무려 1775년 11월 10일 창설되어 미국의 독립전쟁에서 활약했죠. 이 전쟁 후로도 미국은 세계 각지에서 벌어진 수많은 전쟁에 참여했고 상륙과 연관된 작전이 있다면 미 해병대는 목숨을 걸고 최일선에서 임무를 수행했는데요. 특히 2차 대전에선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비롯한 수많은 상륙작전에서 활약했고 이후 벌어진 6.25 전쟁의 인천 상륙작전, 베트남전에서 발생한 수많은 상륙 및 해안작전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신만의 일을 굳건히 해나가던 해병대에게 뜻밖의 사건이 많은 변화를 안겨줬는데요. 1979년 완벽한 친미국가였던 이란 내에 팔라비 왕조를 전복시키는 혁명이 벌어졌고 이란 내부에 있던 미국 대사관에서 인질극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전 많은 영상에서도 이 사건을 다루었듯 당시 미국의 내로라할 특수부대이자 미군의 진심이 담긴 델타포스를 이란 사태에 투입했지만 인질 구출 작전은 실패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결국 구하러 가는 인질은 제대로 구하러 가보지도 못하고 사고가 발생해 애꿎은 병력만 잃어버렸던 미국에 있어 매우 충격적인 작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작전은 델타포스의 야심찬 첫 작전이었지만 미군은 제대로 푹 고아달인 한약보다 더 쓴맛을 보았죠. 이런 상황을 보고도 가만히 지켜보고 있을 수만 없었던 국방부의 관계자들은 미국 내의 특수부대 시스템을 새롭게 구축해야 할 필요성을 제기했는데요. 이때 미군은 각 군에 흩어져 있던 특수부대들을 새롭게 통합해 하나의 지휘체계로 굴리자는 시스템을 고안했고 미합중국 특수작전사령부라는 기관이 탄생하게 됩니다. 여기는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에 있는 특수부대들이 합류하게 되었죠. 이 과정에서 살짝 문제가 있었는데 바로 해병대와 특수작전사령부의 마찰이었습니다. 당시 해병대 내에 있던 특수부대들이나 수색대들은 모두 당연하게도 해병대의 지휘를 받았는데 이제부턴 특수작전사령부라는 다른 조직의 지휘를 받아야 하니 해병대는 내심 싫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이런 병력은 해병대 내에서 상당히 우수한 인원들이니 해병대의 전력 약화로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자신들만의 전통과 역사가 있었던 해병대는 그런 문화가 희석될 수도 있다는 점도 부정적으로 작용했죠. 하지만 군대라는 것이 까라면 까는 곳인지라 해병대는 별수 없이 특수작전사령부로 파견을 보내는 조직을 꾸려야만 했는데요. 해병대는 상부 조직의 말을 듣긴 해야겠고 그렇다고 완전 말을 듣고 싶진 않으니 하나의 꼼수를 쓰게 됩니다. 당시 해병대에는 Division Recon과 Force Recon이라는 특수작전 부대가 있었는데요. 총칭 리콘 마린이라 불리는 두 부대는 능력적인 측면에서 해병대의 가장 우수한 자원이었기 때문에 특수작전사령부로 차출된 인원들은 필히 이 조직에서 선정되어야 했습니다.
이 조직 인원 중에서 MEU라고 불리는 특수전 전담 병력을 차출해 특수작전사령부의 병력을 합류시킨 것이 아닌 배속시키는 정도로 구색을 갖췄죠. 한마디로 임시로 병력을 빌려준 느낌을 취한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영부영 허송세월이 지나가다 더 이상 애매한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게 만든 사건이 하나 터지는데요. 바로 뉴욕에서 벌어진 최악의 사태였죠. 이 사건으로 미국은 대대적으로 화가 났고 당시 국방부 장관인 도널드 럼즈펠드는 완전히 단호한 정책들을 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해병대에게도 여러 요구와 개선점을 밝혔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특수부대의 완벽한 합류였습니다. 나라 분위기도 암울하고 장관도 매우 단호하니 어쩔 수 없이 특수작전사령부와 해병대 사령부는 화해와 합의의 결실을 맺습니다. 물론 중간에 네이비실이 자신들이 이미 해상에서의 활동을 잘 하는데 왜 굳이 해병대가 껴서 난리냐는 식으로 반대 의사를 표했지만 큰 의미는 없었죠. 결국 2002년 해병대는 새로운 부대를 편성해 특수작전사령부로 합류시킬 인원을 모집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탄생한 부대가 바로 레이더였죠. 레이더는 한국어로 침입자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과거 2차 대전 때 해병대의 경보병 부대 레이더 부대의 이름과 마크를 계승하기로 한 것이었죠. 이름의 뜻과 해안에 침투하는 해병의 특성이 매우 알맞게 짝이 지어진 것 같습니다. 부대의 정식 명칭은 해병특수작전사령부 제1분견대, 줄여서 댓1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여곡절을 겪고 탄생한 댓1에는 정말 수많은 해병 출신 베테랑들이 속해 있었는데요. 나이도 평균 30세로 해병짬이 찰 만큼 찬 이들이었고 해병 보병 출신으로 군 복무를 하다 리콘마린으로 최소 수년간 활동했던 인재들도 많았습니다. 심지어 댓1 내부의 정찰팀장과 같은 지휘관급들은 육군의 레인저 스쿨을 수료하기도 했고 수많은 파병 경험이 있던 자들이었죠. 규모는 해병대에서 81명, 해군에서 5명을 차출해 총 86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렇게 결성되고 난 뒤 SEAL 1팀과 지속적인 훈련을 수행했고 자체적인 특수전 훈련도 꾸준히 받으면서 구색을 잘 갖춘 특수전 병력으로 거듭나는데요. 그렇게 성장한 댓1은 2004년 4월 이라크 바그다드로 첫 임무를 떠납니다. 체포작전부터 직접 타격 임무까지 특수부대가 통상적으로 수행하는 임무들을 문제없이 수행하면서 신생 특수부대답지 않은 면모를 적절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성공적으로 임무를 수행하고 2004년 10월 2일 미국으로 돌아온 댓1은 이상하게도 해체 과정을 밟게 되었습니다. 해병사령부에선 댓1이 복귀한 이후로 더 이상 특이한 명령을 하달하지 않고 이전에 지속해오던 훈련만 시키고 있었죠. 그래도 훈련은 고급스러웠습니다. 유명하고 우수한 특수부대 그린베레와 함께했기 때문이죠. 이라크에서 친해져서 돌아온 덕분이었습니다. 그렇게 훈련을 지속해왔지만 해병대 사령부와 특수작전 사령부는 서로서로가 더 이상 댓1을 유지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고 해체 수순에는 큰 변수 없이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이 해체 과정은 진짜 말 그대로의 해체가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조직의 탄생을 의미하기도 했죠. 2006년 2월 24일 미국 동부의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선 새로운 조직 하나가 탄생합니다. 바로 해병 특수작전사령부 말삭이 그 주인공이었죠. 댓1이라는 소규모 조직을 해체하고 연대급 규모의 대규모 특수전 조직을 해병대 차원에서 새롭게 조직했던 것입니다. 해병대 내에 소속되어 있던 두 개의 핵심 중대를 새롭게 빼내왔는데요. 앞서 언급했던 리콘마린의 제1 포스리콘 중대와 제2 포스리콘 중대가 제1, 2 해병 특전대대로 재탄생한 것이었습니다. 앞서 댓1의 부대명을 가볍게 레이더로 정했었는데 이렇게 탄생한 연대급 부대도 같은 이름을 사용해 레이더 연대라고 칭하게 되었죠. 공식적으로 특수전 사령부에 소속된 레이더 연대는 선발 과정도 빡세기로 유명한데요. 무조건 해병대 내에서 3년 이상 복무한 부사관 중 특수작전 기초교육을 받은 자들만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짬이 덜 찬 초임 간부 같은 경우는 제 아무리 대단한들 명함조차 내밀어 볼 수 없죠. 자기 스스로 돌아봤을 때 날고 긴다는 친구들이 지원서를 내면 레이더 연대에선 자체적인 선발 과정을 치르는데요. 먼저 3주간 달리기, 수영, 산악 등의 체력 시험을 통과해야 하는데 가볍게 11분 동안 물에 떠다니면서 수영하고 300m를 가장 자신 있는 자세로 헤엄쳐서 통과해야 합니다. 정확한 기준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다른 특수부대와 비슷한 수준으로 선발한다고 하니 일반인 기준에서 상상도 못할 기준임은 분명하죠. 이후 9개월간 그린베레와 네이비실 등에서 수행하는 특수전 훈련인 생존술과 같은 기본 훈련을 진행하며 최종 선발이 되는데 이 정도 기간이면 정말 사람이 지쳐서 따라오지 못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걸 모두 통과하면 레이더 연대 대원이 되는 건데 통과해도 18개월간 훈련을 또 받아야 하고 외국어 교육, 전투 스쿠버 다이빙, 고공낙하 훈련들을 교육받아 어디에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은 실력을 갖춘 전투 기계들을 양성해내죠. 이들은 그럼 기존의 해병 특전병력, 즉 리콘 마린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포스 리콘과 디비전 리콘은 각자 다른 임무를 수행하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들은 대규모 작전에 앞서 정찰 임무를 수행하거나 소규모 침투 작전을 수행합니다. 해병의 특수전력이라는 이름값을 하는 작전들이죠. 하지만 레이더 연대는 해병 출신이지만 특수전 사령부의 지휘를 받는 부대이기 때문에 작전 성격이 해병보단 완전한 특수부대에 가까운데요. 해병 출신이 많으니 해병의 작전 스타일을 조금 더 잘할 뿐입니다. 기본적으로 특수부대원들이 수행하는 임무인 게릴라, 대테러, 인질구출, 요인암살 및 생포와 같이 영화에서 보는 특수임무 작전이 레이더 연대의 주 임무인데요. 기존 해병 특수병력과는 비교가 안 되는 뛰어난 수준의 전투 능력을 보유했다는 것이 특징이죠. 진짜 앞서 말했듯 전투기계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레이더 연대는 앞서 보았듯이 엄청 어렵게 탄생한 부대이기도 하고 공들여서 선발한 대원들이기도 하니 실전에도 엄청 써먹곤 했는데요. 현재 300회가 훌쩍 넘는 양의 파병을 수행했고 이 과정에서 40명이 훨씬 넘는 대원들이 목숨을 잃었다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이들이 투입된 작전들은 정말 최전방인 곳이며 목숨이 오가는 말 그대로의 전투 현장들이었던 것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중동을 비롯한 분쟁 지역에는 레이더 연대가 투입되어 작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덕분에 실제 해병대 소속인 리콘 마린들은 훈련에 전념하면서 수준 높은 해병 전력으로 거듭나고 있기도 하죠. 이렇게 많은 실전 경험으로 쌓인 전투력은 정말 엄청난데요. 델타포스 출신 한 대원에 따르면 이들의 전투 능력을 네이비실보다도 더 높게 평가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레이더 연대에 속한 구성원들도 영원히 레이더 연대에서 활동할 수는 없는데요. 특수전 사령부의 지휘를 받긴 하지만 이들은 아직도 해병이라는 군에 소속되어 있다 보니 해병의 규정을 따라야 합니다. 미 해병은 하나의 부서에 오래 근속하는 것이 불가능해 레이더 연대에서 그렇게 오래 있진 못합니다. 결국 레이더 연대를 나와 원래 소속된 해병대로 돌아와야만 하죠. 하지만 이런 시스템이 해병 입장에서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특수전 사령부에서 수행하는 정말 중요한 임무들에 직접 참여한 인원들이 다시 해병으로 돌아와 부대의 시스템에 도움을 주고 전우들의 경험을 전수하는데도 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결론적으로 해병의 질적 향상에 큰 영향을 미치죠. 정확하게 어떤 임무를 수행하는지는 비밀에 붙여서 알 수는 없지만 수십 명 이상이 목숨을 잃어가며 수행한 임무이다 보니 그들의 작전은 감히 말로 표현하기 힘든 엄청난 임무일 것이 틀림없습니다. 전 세계 어디든 투입되어 그 지역의 민주주의를 전파하는 미 해병대를 거르고 걸러서 만든 최정예 특수부대 레이더 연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미국에는 정말 알아도 알아도 끝도 없이 수많은 특수부대가 나오고 이들 하나하나가 정말 대단한 전력이라는 사실을 오늘 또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